안녕하세요. 상황명가입니다. 처음 끓인 물이 식는 동안 사용한 상황을 그대로 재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오크와 약탕기는 삼 리터, 티포트는 일 점 오 리터 기준으로 시간은 세 시간, 첫 번째와 같은 조건, 같은 양을 하고자 합니다. 십 분 정도 지났는데 수색이 조금 벌써부터 올라옵니다. 재탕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티포트가 약탕기보다 조금 진합니다. 한 시간 정도 지나니까 색이 제법 많이 우러났습니다. 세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제 컵에 옮겨 담아 수색과 향, 맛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티포트부터 담아 볼게요. 다음은 약탕기입니다. 오크 약차 기능으로 달인 것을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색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수색이 첫 탕보다 전체적으로 진해졌습니다. 향과 맛도 과연 그럴까요? 약탕기 향을 맡아보겠습니다. 오크 향입니다. 향들이 다를 때도 느꼈지만 전체적으로 조금 연해졌고요. 어, 티포트가 가장 연하고 오크가 조금 향이 남아 있습니다. 다음은 맛을 보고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티포트는 첫 탕만큼이나 향과 맛이 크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여전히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약탕기입니다. 음. 약탕기는 첫 탕보다 조금 연해졌습니다. 다음 오크입니다.
오크 역시 처음보다 순해져서 부드럽다는 느낌이 좋네요. 맛 역시 티포트, 약탕기, 오크 순으로 강하게 납니다. 상황버섯의 유효 성분에 대한 수많은 연구 논문들이 고온에서 물과 함께 가열하는 열수 추출 방식을 주 방식으로 검증하였습니다. 하여 고온에서 네 시간 이상 끓인 상황 진액은 하루에 세 잔, 그 외에 연하게 끓이거나 한 차는 부담 없이 드시면 됩니다. 균일한 맛과 영양을 위해서는 첫 탕부터 삼 탕이나 사, 오 탕 우린 물을 섞어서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